김동근 의정부시장은 의정부이동 주민센터에서 직접 시민을 만나 대화를 나누는 현장 시장실을 운영했습니다. 십일월부터 호원이동을 시작으로 현장 시장실 시즌 이를 운영하고 있으며 바쁜 일정 속에서도 시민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의정부이동에서 현장 시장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날은 주민센터 이 층 다목적실에서 진행됐고 추운 날씨 속에서도 많은 시민들이 찾아와 시장과 일일 면담을 위해 차례를 기다렸습니다. 상담에 참여한 시민들은 주민센터 신축 공사 신속 추진, 유흥밀집 지역 쓰레기 단속, 경로당 건립 요청, 위기가정 돌봄센터 건의 등 다양한 주제를 질의했고 시장은 끝까지 경청하며 빠른 해결을 위해 동장과 관련 부서에 현장 확인과 관련 사항을 보고하도록 지시했습니다. 면담에 참여한 한 시민은 오랜 기간 단체 활동을 해왔는데 지금까지 시장과 일대일로 면담을 해본 적이 없다. 시장이 직접 현장에 나와 시민들의 작은 부분까지 신경 써줘서 감사하다라는 말을 전했습니다.